어떤 사람들의 습관처럼 우리는 모이기를 그만하지 말고 서로 격려하여 그날이 가까워 오는 것을 볼수록 더욱 힘써 모입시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의 습관처럼 모이기를 중단하지 말라는 본문의 말씀이 성도라면 주일 예배는 물론 교회의 각종 모임과 행사에 적극 참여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을 내세우기 위한 근거로 사용되는 것에 과연 문제가 없을까요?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은 서기 육십 년대 후반 로마에 있는 유대인 기독교도로 추정되며 이들은 황제 숭배에 저항했기 때문에 박해를 피할 수 없었고 유대교로 다시 되돌아가려는 분위기에 압도되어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자는 그런 박해와 유혹 속에서도 믿음과 소망을 지키고 사랑과 선행에 힘쓰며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해야 한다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공동체 외부의 박해와 유혹이 강할수록 그리스도인들은 함께 모여 자신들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자리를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대교회가 히브리서 저자와 같은 마음으로 교회 모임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먼저 교회가 처한 시대적 상황에 대한 인식이 비슷한 것 같지만 사실은 매우 피상적이고 안일한 것 같습니다. 과거 로마 시대의 다신교적 분위기와 황제 숭배가 교회 공동체를 억압하고 파멸하는 것으로 여겨 소수의 교회 구성원들이 목숨 걸고 이에 맞서 싸우려 했다면 지금 교회를 파멸시키려는 다원주의나 상대주의 그리고 황제 숭배에 견줄 수 있는 맘몬 숭배에 대한 저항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지금의 교회는 이신칭의를 당연한 진리라고 주장하면서도 실질적으로는 진정한 구원에 이르려면 믿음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인식을 아무렇지도 않게 드러냅니다. 자기 모순에 깊이 빠져 있는 것입니다. 예배 참석, 헌금, 교회 봉사, 선교 등의 표면적 활동을 믿음의 척도로 여긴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표면적 활동을 중시하면서 믿음은 형식적 요소로 전락했습니다. 현대교회가 다원주의에 저항하기는커녕 깊이 물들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교회가 이미 맘몬 숭배에 젖어 있다는 것은 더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교회 지도자들마다 지금을 위기의 때라고 말하지만 교회를 파멸시키려는 세속적 신념이나 탐욕으로 인한 위기라기보다는 교인 수가 줄어들어 교회 운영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거나 자기의 혹은 자기의 꿈이 무너지는 것으로 인한 위기의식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인들이 세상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살고 있는지에 관심을 두면서 조력자로 애쓰기보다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든 교회에 묶어 놓을 수 있다면 그것이 위기를 극복하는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교인들을 교회에 묶어둘 수 있는 최선의 장치는 율법적인 틀만한 것이 없습니다. 이 틀로 인해 교인들은 목사의 설교를 구약시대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과 동일시하여 무조건 받아들여야 한다는 생각을 하거나 예배를 구약시대 제사의식과 동일시하여 그 의식을 통해 죄를 씻고 마음의 짐을 덜었다고 생각을 하거나 무엇보다도 예배에 불참하면 언제든 사고나 재앙이 덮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배가 주술의 성격을 띠게 되는 거죠. 그러나 본문의 앞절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를 보면 성도들이 모여야 하는 이유에 대해 교회를 억압하고 유혹하는 세상에 맞서 확고한 믿음을 갖고 흔들리지 말고 소망을 지키며 마음을 써서 사랑과 선한 일을 하도록 서로 격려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교회는 마지막 때 교회를 억압하는 세력에 손발이 묶인 채 하나님 나라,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믿음과 기대를 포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를 확장시킨다는 명분을 내세우며 자본과 조직 확대에 치중하는 모습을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치 열차에서 내린 수많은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지듯 예배를 마치고 쓸쓸히 집으로 돌아가는 교인들의 모습에서 그들을 고객으로 대하며 매장 앞에서 인사하는 듯한 목사나 장로들의 모습에서도 교회의 현 주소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